오늘은 둘 다 마스크 쓰고 나가는 날.
너무 구린데 나는?
밖에 사람 있다. 여러분, 그 뭐지? 버스 아저씨가 우리 보고 일반인 두 명이냐고 물어봤어요.
노인, 노인인 줄 안 건 아니겠지?
학생처럼 보였나봐요. 응?
무료라고.
뭐 개소리. 우리 학생처럼 보였나봐요.
이번 정류소는 법반초등학교입니다.
완전 기분 좋아. <laughs> 그치?
다음 정류소는 수원순복음교회입니다.
응. 아, 왜 이래?
왜? 동생이랑 매드포 갈릭 왔어요. 자몽에이드. 어? 이거 와이파이 돼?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 근데 뭐 이거 몇 그램 몇 그램이래. 몇 메가바이트 안 하니까. 그리고 음식 기다리는 동안 동생이랑
없어.
제오인격.
나 못해.
왜? 너 이거 그거 없어? 데이터 많이 없어?
당연하지.
왜 당연한 건데?
어딨어, 와이파이. 롯데플리 와이파이 있어. 뭐가?
어떡해. 소리가 안 들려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 나 걸렸어. 내가 도망가겠다 했나? 뒤져, 그냥.
진짜 별로 안 좋은 캐릭터임. 이게 카프레제 뭔 샐러드.
뭔가 할 것 같아. 뭔가, 뭔가 할 것 같았어. 얘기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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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스테이크.
아니, 어, 어.
여러분, 저는 오늘 친구 만나기 전에 러쉬 마사지바 동생이 사가지고 동생이 마사지 해주고 나가려고요. 제가 약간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서비스 같은 거, 남한테 서비스하는 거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원래는 결혼기념일 그날에 밥 다 먹고 해드릴까 했었는데 그때 엄마 아빠도 술도 드시기도 했고 정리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또 하지를 못했었는데, 그리고 그때는 마사지 바도 없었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마사지 바 사서 동생 먼저 한번 해주려고요. 이렇게 자리 세팅해놓고 좀 이따 할 때는 노래 같은 것도 틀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되게 계속 고민했는데 아이패드 제가 쓰던 건데 캐나다에서 샀는데 사실 잘 쓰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그렇게 또 많이 쓰진 않, 않더라고요. 제가 컴퓨터도 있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동생은 또 노트북 쓰던 거 옛날에 쓰던 거 고장났거든요. 마탱이가 가가지고 그냥 이거 동생 줄까 말까 계속 고민했었는데 그냥 어차피 저 많이 안 쓰는 거 그냥 동생이나 줄까 해서 제가 이거 박스 캐나다에서 다 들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시 포장했어요. 동생 주려고. 스마트 키보드랑 애플 펜슬까지 마사지 끝나고 주려고요. 여러분, 저 친구 만나러 가는데 친구 버스가 좀 차가 막힌 데 가지고 완전 길 돌고 돌고 막 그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카메라 켰어요.
네, 이거, 이걸로 해야 돼.
이거 다 돈 주고 산 거야 이거? 스티커? 어디서 사?
다이소.
그래?
그건 다이소에서.
별걸 다 파는구만.
예쁘지 않냐?
어, 이뻐. 나도 사고 싶어.
귀엽지?
난 스티커 유튜브 그거 붙어있긴 한데 귀엽다.
이거는 어디서 줬어?
고기도 없는데. 아, 소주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얼마 만에 먹니 너? 참이슬.
너 되게 부자다.
어?
난 아무것도 없는데.
뭐 시키든가.
안 먹을 거야, 나도.
어?
아, 그, 그 정부에서 하는 그 아파트 이름 뭐지?
아, 주공 아파트?
어. 아, 맞아.
엘에이치 그거?
엘에이치. 엘에이치에 사는 애들이랑 놀지 말라고?
맞아, 그런 사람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응.
근데 애기들이 뭐 뭘 보고 배우고 아마.
맞아.
여러분, 저는 지금 동생 만나러 이거 망포역 쪽 가고 있어요. 동생이 친구랑 있는데 헤어질 시간 대충 맞춰가지고 지금 걷기 시작하고 있어요. 요 며칠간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밖에 나가지를 못했는데 어제 비 오고 나서, 어제가 아니라 어저께 비 왔나? 아무튼 비 오고 나서 오늘 그나마 좀 나아서, 오늘도 미세먼지가 있다곤 하지만 저번보단 나아가지고 그냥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걸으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여러분 예쁘죠? 여기 육교예요, 육교. 너도 해.
옷이 바뀌었어.
여러분 동생 만나서
오빠가 입었어요.
그게 아니라 <laughs> 신세계백화점을 가려고 한 순간 신세계백화점 상품권을 안 갖고 온 거를 깨닫고 집에 돌아가는 중이에요.
씨, 바보.
<laughs> 내일, 내일 가야겠다. 아니 지금 가도 늦었어. 여덟 시면 문 닫잖아. 그런데
이제 늦진 않았었어.
좀 촉박하게 골랐어야 됐어. 내일 오는 게 좋지.
어, 짜장면 냄새 난다. 그치?
어디?
저긴가 봐.
빨간 거?
어.
짜장면 먹고 싶다.
아니,
여러분, 저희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줄 건데?
음, 바닥을 찍으면서 가야지. 따삭따삭. 예, 신나지.
오빠 모교, 모원.
여기? <laughs>
어. <laughs> 뭐라 그래? 모원이라고 하는 거 맞아?
아, 유치원에 그런 거 어딨어. <laughs>
응? 왜? 그럴 수 있지, 모원.
어디로 가지? 안 가본 길로 가고 싶어.
저리.
그래?
저기에서 사이길로 나가는 거지.
바람 안 부니까 좋다, 그지? 여러분, 저는 그건 조용히 해봐.
모원을 지나가요.
<laughs> 금요일 학원 끝나고 좀 일찍 와서 동생이랑 밥 먹으러 가요.
모원. 모원 진짜 웃기네. 내 모원은 사라졌는데.
나 원래 오늘 엄마 아빠 밥 저녁에 늦게 오니까 고추장찌개 끓이는 거 영상이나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장을 보고 오자.
갑자기? 나 너무 배고픈데 지금?
나도 지금 토할 것 같아. 너무
나 감자탕 먹을 생각에 완전 행복했는데? <laughs> 재료 사가지고 오면서 그건 내일 해 먹어야겠다. 내일 낮에 찍으면서 먹어야겠다. 내일 주말이니까.
왜 니 혼자 먹어?
갔다 와서 먹으라도.
그래. 나 오늘 서브웨이 먹었어. 점심에.
어디서?
어? 아, 오늘 점심에도 다른 매장 어디 갔다 와가지고
아, 여기 길이 없어.
저쪽으로 해서 나가든가 이쪽, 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근데 그 근처에 여튼 서브웨이가 있길래 사가지고 먹었어.
잘했어.
그거 멜, 멜, 뭐야?
Melting?
어, 서브웨이 melting? Melting 화이트인가? 몰라. 여튼. 어, 추워.
오빠 덕분에 서브웨이도 가보겠네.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막힘없이 술술 얘기했어.
<laughs> 별거 없어. 주문 안 하고.
그냥, 그냥 물어보는 대로 말하면은 그냥 잘 해주더라고.
응. 여러분, 저는 요리 영상 다 끝냈고 점심도 먹고 티비 보다 보니까 시간이 꽤 지나가가지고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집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청소 좀 하려고요. <laughs> 여러분 뭔지 아시죠? 공부할 때 청소 안 돼 있으면 집중 안 되는 거. 그래가지고 청소 좀 하고 해야겠어요. 제가 방 정리를 잘하는 방법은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저는 청소할 때 쓸데없는 거 다 버리고 시작하거든요. 그냥 쓰레기부터 해서 안 쓰는 거 하면 안 쓰는 것부터 해가지고 저는 큰 봉지를 들고 다 담아요. 버릴 거. 그렇게 해서 일단 일 차 정리를 한번 끝내고 그 다음부터 이제 막 정리하죠. 주스면서 약간 큰 거 같은 거는 한쪽으로 좀 모아놓거나 옷 같은 거 모아놓거나 약간 이런 거. 오늘은 거실이랑 설거지랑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오늘 강남에서 친구 만나러, 친구 만나기로 해서 강남에 갈 건데, 그 전에 제가 등본이 필요해서 등본 떼고 지금 버스 타러 가는 길이에요. 버스 타면은 조금 시간이 많이 비는데 그동안 제가 뭐 할 게 있어가지고.
그럼 오라 그랬거든.
그래?
어. 근데 다음에 같이 하자 이래.
어, 오지. 어, 어차피 걔 오면 딱 맞는데 시간, 그지?
뭐 할래? 뭐 하고 싶어? 당일 예약 된다니까 그냥 하면 되겠다.
너 이런 거 잘해, 잘하니?
아니 그냥.
나 한 번도 깨본 적 없어.
아 진짜?
나 진짜 옛날에 가가지고.
이 그러면 좀 쉬운 거자. 호그와트가 제일 쉽고
그럴 것 같아?
거인족의 유물, 해적선장의 보물 이런 거.
무서운 거 없니? 무서운 거.
세트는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세트는 저런 거잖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하이디라오?
알겠습니다. 세트 나오는 음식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평냉면 두 개 기본 세트 일 인당 이만 구천 원이고요. 고기 두 개, 개, 네 개가 만 팔천 원은 뭐예요? 아, 낮 미술관이구나. 낮이 아니라 밤 미술관.
여러분, 저희는 다 먹고 방 탈출하러 갈 거예요. <coughs>
많이 좋았네.
제가 탈출해본 적이 없어서 이번엔 꼭 타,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으로 보면, 왜냐면 이제 옷이 나오면.
따라봐. 물 색깔 너무 예쁘다, 그치?
이제 안 뜨거워.
그래? 여기 위에 잡은 거 아님?
아무 맛도 안 나네.
좋다.
라고?
아, 내가 댓글 삭제했다고. 팟타이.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단 댓글을. 뭔 말인지 몰라?
아, 오빠가 친구한테 달았다고?
내가 친구한테 어 나랑 저랑 놀아요를 잘못 따라서 너 나랑 저랑 노랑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오빠, 오빠. 아니, 풍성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여러분, 저는 동생이랑 이렇게 찍어야겠다. 자꾸 너 얼굴 나와. 응. 뭐라고 그랬어 나?
동생이랑
동생이랑 광교호수공원에 왔습니다. 지금 가려고 육교 건너고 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오는 길에 보니까 홍루이젠인가 그거 유명한 거 있더라고요.
어, 벌써 힘 빠져, 힘 빠져.
그지?
아, 처음 들었다니까? 그냥 유명한 거 아니야.
아니야, 네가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서 그래. <coughs> 아, 그 뺑글뺑글이야.
아, 봐봐, 그치?
<laughs> 아, 짜증나.
화가 나지. 내 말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만드냐니까? 그럼 이거 시설비도 아낄 수 있잖아.
맞네.
공사비.
맞네.
그 계단을 깔끔하게 딱 해주면 되는데.
그니까.
내 말이. 이리로 내려가나?
아니지, <laughs> 여기로 들어가면 아까 우리 그냥 걸어와도 되는 데잖아. 야, 이거 보자.
와, 이거 완전 빵 뚫렸다. 아우, 저.
여기 보자.
열받.
여기 이렇게 보여주자.
아무것도 없네.
아, 그냥 뭔가 뻥 뚫린 느낌이잖아.
<laughs>
안경 없어서. 어? 나 말고 딴 거 갖고 올게. 이거 흔들리는 거 약한. 그게 보정이 안 되는데.
오빠가 이렇게 가.
무중력처럼?
어.
너무 힘들어. <laughs> 다리에 힘이 더 들어가. 나, 너 너무 빨리 간다. 네 얼굴 보일 뻔했어.
대박.
응? 까치야 뭐 맨날 보는 게 까치인데.
어, 너무 귀엽지 않아?
완전 조용하고 좋다. 그치?
응. 어디로 돌까? 한 바퀴 돌 거야?
들고 싶으면 들자.
어디로 돌까? 이렇게 돌아서 이쪽 카페를 갈까? 어. 여긴 좀 많이 열었고 여기 살얼음이야, 그치? 어.
어.
보이지, 이거? 이렇게 라인 있는 거.
음. 음.